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캄보디아의 시골길에서 트랙터를 타고 신나는 모험을 시작하세요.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서 느긋하게 달리는 순간 현지의 신선한 공기를 가득 마셔보세요. 여유로운 바람과 함께 여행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대 사원의 신비롭고 매혹적인 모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무들이 뿌리내린 유적지에서 과거의 이야기를 느껴보세요. 이곳은 자연과 역사가 어우러진 장관으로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시아누크빌의 맑은 바다에서 파도 소리를 듣고 해안가의 편안함을 만끽해보세요. 여유로운 해변에서 느긋한 시간을 보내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바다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인디펜던스 호텔 리조트 앤 스파는 아름다운 해변과 다양한 시설을 갖춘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의 이상적인 휴양지입니다. 친절한 직원과 편안한 숙소에서 잊지 못할 경험을 만끽하세요. 인디펜던스 호텔 리조트 앤 스파의 객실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함께 제공합니다. 에어컨, 미니바, 무료 와이파이 등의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투숙객들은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테라스나 발코니가 있는 객실에서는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더욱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호텔은 총 112개의 객실과 여러가지 다양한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차로 25분 거리에 위치하며 조용한 자연환경 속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숙소입니다. 어린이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정책 덕분에 가족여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엔터테인먼트 옵션을 제공하는 인디펜던스 호텔에서는 마사지, 스파, 온수 욕조 등의 시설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수영장에서는 더위를 식히며 물놀이를 즐길 수 있고 다양한 레스토랑과 바에서 맛있는 음식과 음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풍부한 다이닝 시설을 자랑하는 이 호텔은 아늑한 커피숍에서부터 다양한 요리가 준비되는 레스토랑까지 모든 미식가들의 입맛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객실에서도 편리한 룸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 어디서든 편안하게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소카비치 호텔은 시아누크빌에서 최고의 5.0 성급 휴양지로 친절한 직원과 다양한 시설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해변과 쾌적한 숙소에서 편안한 휴가를 즐겨보세요. 소카비치 호텔은 총 969개의 넓고 현대적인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편안한 숙면을 보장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 미니바, 그리고 편안한 발코니를 갖춰 호텔에 돌아온 후 더욱 아늑한 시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5성급 호텔은 시아누크빌의 아름다운 해변가에 위치하여 편리한 접근성과 멋진 전망을 제공합니다. 최신 시설과 최고의 서비스를 갖춘 이곳은 가족, 친구들과의 휴가에 꼭 맞는 완벽한 숙소입니다.
소카비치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을 지원합니다. 사우나, 스파, 카지노, 그리고 온수 욕조와 같은 다양한 시설을 통해 즐거운 오락과 완벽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과 커피숍에서는 24시간 룸서비스를 제공하여 언제든지 맛있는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조식 뷔페는 여행의 시작을 구상하며 다양한 현지 요리와 국제 요리를 맛볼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소카 비치 호텔에서 꿈같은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리바 호텔 SHV는 시아누크빌의 해변가에 위치한 현대적이고 편안한 4성급 호텔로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최적입니다. 다양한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특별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리바 호텔 SHV는 총 175개의 세련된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현대적인 디자인과 최신 시설로 꾸며져 있습니다. 각 객실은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준비되었고 무료 생수와 커피는 물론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경치까지 즐길 수 있어 특별한 시간입니다. 리바 호텔 SHV는 시아누크빌의 매력적인 해변가에 위치해 있으며 4성급의 현대적 안식처로서 관광과 비즈니스 모두에 적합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24시간 운영되는 룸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는 여러분의 편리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이곳은 실내 및 야외 수영장, 무료 피트니스 센터, 완벽한 마사지 서비스와 사우나를 갖추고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고 마음의 휴식을 찾아줄 최적의 공간입니다. 또한 호텔 내 상점과 바도 마련되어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리바 호텔 SHV에서는 다양한 다이닝 옵션을 제공하여 잊지 못할 미식 경험을 선사합니다. 24시간 룸서비스와 매일 조식 뷔페를 통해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바비큐 시설도 있어 특별한 저녁 시간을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만들어 보세요.